옆, 옆, 옆.
7개 하니까는 너무 좋은 것들이 나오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세 번 하자.
그럴까? 딱 3번만 갈까? 근데 만약에 변신 열매밖에 안 나오면 어떡해?
변신왕밖에 안 나오면 다 두 번 더 뽑기 하자. 근데 거기서도 변신놈이 나왔다.
<laughs>
그래도 그러면 거기서 마무리.
아, 잠깐만.
어때?
변신, 우리 그럼 다시 옛날처럼 열매로만 할까? 검 쓰지 말까?
아, 그러면 너무 어려워 보죠.
그런가? 어디 보자. 변신 열매가 나오면 5번 가자. 5번 간다. 5번.
나도 간다.
먹으면 안 된다.
아, 안 먹을게. 안 먹을게.
2번.
바로 오케이. 바로 좋은 거 나왔또.
아,
오케이! 이겼어. 일단 좋은 거 나왔어.
3번.
가자!
5번 뽑는 거야. 5번.
아,
7번 아니다.
음.
어,
땡땡 딱 딱 아.
아, 올키다. 너 왜 점수가 줄어왔냐?
빠밤.
나 저번에 인컴백.
아, 이제 나도 그지다. 돈 없다.
그지 깽깽깽깽깽깽깽.
<laughs> 이제 잼으로 뽑아야 된다. 오!
그지 깽깽깽깽깽깽.
매료가 나왔군.
깽깽깽.
오케이! 마지막 레어.
어떻게 세 개다.
오케이! 이겼어.
메어를 가느냐, 매료를 가느냐, 루피를 가느냐.
깽깽깽깽. 어, 레어졌다.
형, 나도 이거 있음.
깽깽깽깽깽.
어, 고모 스페인한테 이런 거 아니야?
어? 그냥 uncommon 네 개에다가, 응?
형, 나 뭐 할까?
형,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아, 나 뭐 할까? 이 루피잖아, 그지?
음.
자연스럽게 일곱 개 뽑기. 어, 이글.
아, 이걸 내가 보고 싶다.
더럽게 안 나오네. 일단은 배려 버려고,
매료가 좋긴 한데 나 매료 겁나 못 쓰는데. 루피 가야지. 어씨, 먹을 뻔했다.
베리, 아니, 어, 버리고,
아, 형, 나 뭐 할까?
어?
아, 뭐 하지?
저버리고, 일단 나 그냥 이글 먹을래.
시시보다는 매료가 낫지 않나? 가자.
아, 이걸 졌다. 아, 이걸 졌다.
이글 대 루피 대 매료군.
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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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려.
어, 매력 빡센데? 매료가 아주 좋거든.
아, 나 근데 나 매료 잘 못 쓰겠더라.
이거 할까?
나도 매료 나오긴 했는데 매료를 잘 못 쓰겠더라.
매료
아, 이거
먹었다.
좋아.
할까?
먹었다.
먹었다. 이거 나중에 먹어야지.
드실 분?
아!
<laughs> 준비 시작.
잠시만. 그러면 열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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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매 좀, 열매 좀.
아, 열매 아직 안 먹었어?
아니, 그, 열매, 그, 어, 됐다, 됐다. 준비 시작!
칼이 1번으로 해놓고. 오!
아이, 씨가 그거구나.
도망가고.
어딨냐?
여기 찌롱.
거기 어디냐? 어우씨.
응.
일단 이거를 처음 써봐가지고.
이걸 좋은데 PVP에 잘만 하면.
아, 이거 자꾸 헛짓거리 하네, 이거. 루피? 딴 데 맞추네?
예.
응.
오, 잘못 썼.
맞았나, 이번에?
루피는 신세계에서 해야 돼. 거의 없잖아, 몹이. 몹 나 잡는 데가 있고 여기는 거의 몹 잡는 데가 다 하잖아.
아.
거의 다 몹 잡잖아.
이거 거리 안 닿네? 아이, 젠장을. 오, 이런 젠장을. <laughs>
A청 졌을 듯, 진 듯.
나이스.
아, 또 잠못, 아니네.
안 나요? 아, 오.
오, 맞췄나요?
와, 이걸 안 죽네.
안 되겠다.
뭐 안 돼.
올케는 머릿속 꼭 조금씩 살리는 이유가 겨우 빠졌다는 뜻이야, 저거. 거의.
이미 빠진 걸 아는데. <laughs>
야! 맞았다.
와, 씨. 이걸 안 죽네.
데미지 만.
와, 잡았다.
와!
견문 쿨 타임 한 번 더 돌았거든.
이게 쓰레기네.
<laughs> 견문 쿨 타임 한 번 더 돌았었어.
잠시만.
날아가자, 형. 또.
오케이, 가자.
스킬 처음 써봐가지고.
원퍼맨 3, 2, 1, go!
Z랑 S는 근접이고,
왜 안 날아, 이거? 어이씨, 버그 걸렸나봐. 아니네. 잘못 썼네.
T랑 V는 어디?
아, 살려줘!
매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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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료.
는 날고,
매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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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료. 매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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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료. 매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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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료. 매료. 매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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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료. 안 맞았네?
G.
더럽게 맞추기 힘드네, 이거.
그거 없다.
이제 매력 확정.
끝.
아, 야, 루피 주먹이 쓰다가 말면은 이거
오씨.
빨리 하자.
취소되나?
응.
준비!
아, 이 루피로 이거 겁나 힘드네.
시작!
왜 또 안 날아? 아, 또 변신 안 했네. <laughs>
시작! 오, 저걸 도망가네.
내가 그냥 몹들 다 잡아잡을게. A좀 편하게 하라고.
진짜 풀렸네.
나이스.
아, 내가 피가 없어. <laughs> 어, 죽어라!
픽뻥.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루피 이거 방법을 타게 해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오케이, 다시 가자.
오케이, 나.
오케이, 간다. 준비, 시작.
오케이. 과연?
아, 이거 무조건 근처를 때리네? 그게 아니네, 이게.
오케이, 2.5 빠졌고, 여기서. 형. 와, 죽는다. 와, 이걸 죽네?
아싸, 메루 이겼다. <laughs>
다시 하지.
아, 이거 몹이 많아서 이거 다른 키를 못 쓰고 C키밖에 못 쓰겠네, 이거 여기선.
여기 가자.
준비, 시작.
시작.
변신.
아, 또 변신. 아, 그러네. 아, 변신이 뭔 말인가 했네.
왜 나 쏘지?
뭐야, 이거 팽님이네? 아, H형인 줄 알았어.
또 잘못 때리네.
캐스타임스 또 돼야지.
어디 갔어? 이거 올케 때렸네.
아비.
펑펑.
아, 또 잘못 때리네, 이거. 씨.
레알 피티.
어디 갔지?
여기 지롱.
맞았다, 이건.
때리고 튀기.
아!
나이스. 내가 이겼어.
<laughs> 아, 이 참 드리블 지 말아야 되는데. 아.
일로 와, 형. 일로 와.
가자. 아, 이제 조금, 이제 루피 조금 알 것 같은데, 여기 너무 잡몹이 많아. <laughs> 이 잡몹 더럽게 많아.
내 상자를 써야지.
준비, 시작. 어디 갔어? 오우, 씨. 너무 빨리 하고 깜짝 놀랐네.
이때다.
나는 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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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로.
와!
이겼다.
와!
이 가자.
이제 진짜 조금씩 알 것 같아 이제. 세컨.
아니야, 형 모르는 것 같아.
야, 이제 알 것 같아. 시작.
아니야, 아니야. 바로 도망가면서
응, 응, 잠못 때렸고요 또 나. <laughs>
점프하면서 때려도 땅에 들어가서 안 맞는데 거의.
또 도망가고.
안 보여. 역시 이렇게 되면 도망가기 수리 최대.
Yes. 어, 뭐야? 금방 왜 이렇게 빨리 풀렸어?
이게 운빨 주먹이라고 하냐?
어?
가끔 운빨로 지나가다 맞는 게 있거든. 이 주먹에 이거에
아, 그래요?
나 한 방 콤보 썼어.
<laughs> 이거에 운빨로 맞을 때가 있거든 지나가다가.
너 맞으면.
셰프. 그래도 이겨봐야지.
H형 에임이
왜?
와,
운빨 C에 맞았군. 간다.
와랏.
세컨.
형 그거 포스야.
아, 그런가? 이거 붙기도 애매하고 이거 잠옷 때문에 멀리서 때릴 수도 없고.
준비 시작. 형 뺐다.
나는 못 뺐네 젠장을.
쉣. 아! 뭐야? 나 순간 사라졌어 내 몸이. 뿅. 오 쉣.
주먹 이거다.
와 이건 죽네.
아, 좋았어.
가자.
<laughs>
나 하나 알았어. 나도 매료.
기어 포츠.
시작!
나 매료하는 법 알았어 형. 나 매료하는 법 알았어.
<laughs> 물 빠졌어.
띵.
어디 갔지? 어디 갔어?
Yes.
왜 끝나지?
곧 끝날 것 같은데.
조금만 전에 도망가야겠다.
<laughs> 아, 이게 은근,
저거 안 아플 줄 알았는데.
형, 다시 또.
시주먹이 은근 거리가 있구만. 시작! 아, 또 이거야. 진짜 이런 젠장을 자꾸 까먹네.
이게 왜 안 맞았구나.
저거 실실로 바꿔도 되는 거임?
어? 갑자기 시시로 바꾸면 안 되지.
바꿨는데? 저 사람? 아니, 저 사람이 핑님.
어? 팩 실실이야? 뭐야, 왜 갑자기 실실이야? 매료한 법을 알았다며.
규칙 어긋난 거임.
내 경험 빠져버렸어. 아플 텐데, 그것도.
뭐지? 장거리인가?
오메가 히트. 머리 때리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 형 올라갔어, 너무. 까비.
오!
까비.
뭐야, 이속이 안 느려지네, 이거는.
응.
나이스.
아, 진짜 그거 곰 이소 안 내려지는 것 때문에. 와, 이 형.
이번엔 꼭 이기겠어. 내가 이제 알았어. 저 실 주먹에 피해야 돼, 그.
아, 이번엔 검을 바꿨어요.
간다, 오킬! 아, 또 이거 됐네. 아씨.
시작! 그걸 바로 쓰면 안 될 텐데. 실수로 저거 썼어. 도망가고.
오킬 어디 갔지?
여기 찌롱. 아, 까비. 목 뒤로 갈려 했는데.
뭐야? 어, 뭐야?
설마 바닷속에 깊숙이 빠져고 죽는 그런 버그가 걸린 건가?
어! 어! 형!
어?
형 이상한 버그 걸리면 화공 봐봐.
바다 깊숙이 안 들어갔나?
화공 봐봐, 한번. <laughs> 뭐야, 이거?
핵이다!
어?
해가님!
핵이다.
해가 아니라고!
올킬은 졌음.
핵신고.
올킬은 졌음.
어, 뭐야?
돌아왔다.
돌아왔다.
형, 나갔으니까 저기 진 거임.
어디 갔어 근데?
아니, 그게 어디 있어. 아, 근데 파도 때문에 좀 피 많이 깎였어.
견문 채우고 온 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딱 사이즈가 견문 채우고 온 건데?
아니, 겨우 채우고 온 거네.
그치?
아니라니까? 아니, 화공 봤잖아!
어, 겨우 쳐본 거네, 저거. 겨우 쳐본 거네. <laughs>
화공 봤잖아! 내가 언제 견문을 쉬었어.
나 실수했다. 오, 제발.
나이스.
아, 이런.
이거지. 이게 삶의 낙이지.
어, 다 됐어요.
아, all kill. All kill 반칙.
나 연습 끝났어.
응?
All kill 반칙. <laughs>
왜 반칙이야?
아, 나 연습 끝났어.
준비 시작. 아, 또 이거 있어. 아, 미치겠네.
<laughs>
오, 내 옆에 있었어. 씨. 오, 씨. 소름.
누가 이길지.
그걸 쓸 줄 알고 있었지, 나는 형이.
아, 이거 청소용이었어. 잠옷 제거용이었어. <laughs>
아이? 어, 됐다.
어딨지? 내 뒤에 있네?
아이? 아, 저 화면. 어, 오케이, 가만히 안 보여요, 그것 때문에.
연습하고 있었는데.
말씀하시지. 아, 형 너무 올라, 형 그거 올라가면 안 된다며, 그래, 그 위로.
저 연습,
간다.
언제 그 위로 올라가지 말라며.
H형 반칙. H형 반칙 노란 카드, 옐로우 카드 한 장.
오!
오케이!
와, 실패. 아.
아, 오케이, 다른 데 가서 하시지. 안 보이는데.
괜찮아요, 괜찮아.
아, 제가 안 괜찮아요.
아이, 괜찮아.
준비 시작.
안, 내가 안 괜찮아.
아니, 씨. 어차피 가지도 않았는데.
아, 이거 또 안 했으면 싫어. <laughs> 미치겠네 이거.
까비. H형 꼼수 치려다가.
내려와.
저 챈 다음에 <laughs> 간 다음에 다시 챈 다음에
야, H형을 다른 방식으로 이기는 법을 보여줄게.
다시 챈 다음에.
이거
아니 씨, 상디다리랑 열매랑 헷갈렸어. 아니 열매를 써야 되는데 상디다리 써버렸어.
가자. 준비 어디 있어 팩?
상디다리를 3번으로 해야겠다.
잠깐만. 와, 이번에 오케이 됐다. 준비 시작.
연습 조금 하고.
오, 아, 망했다 이건.
어?
아, 이거 와, 여기까지 하자. <laughs>
오케이.
어? 토끼
아,
그럼 이제 현상금 내놔.
빼야지.
맞다. 아.
이렇게 현상 나한테도 있지만.